대학원 진학도 김시호 교수님 연구실로 진학할 예정이십니까?
아, 네, 당연하죠.
와.
저 애초에 노리고 들어왔습니다. 아. <laughs> 네, 안녕하세요. 김시호 교수님 연구실에서 학부생 인턴을 하고 있는 아이티 융합공학과 경다녕입니다. 현재 삼 학년 재학 중이고 내년 졸업 이후에 석사 진학을 앞두고 있습니다. 대학원 진학에 목표가 있는 학생이라면 연구실 인턴을 통해서 대학원 생활을 위한 지식을 체득하는 정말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미리 연구실 식구들하고 친해질 수도 있고 또 미리 연구실 생활에 익숙해질 수 있기 때문에 인턴 경험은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진로를 고민하다 보니까 걱정이 될 정도로 저한테는 대학원을 향한 막연한 두려움이 있었고 또 연구자로서의 길이 멀게만 느껴졌었는데요. 막상 연구실 인턴을 통해서 대학원생 선배들하고 가까이에서 생활하고 또 지켜보니까 앞으로 졸업 전까지 어떤 역량들을 키워야 되는지 파악할 수 있었고요. 또 길잡이가 되어주었습니다. 아, 저는 연구실 인턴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인원으로 정해진 커리큘럼을 따르는 부트캠프보다 한 명의 인턴으로서 지도받고 또 주체적인 연구를 할 수 있는 인턴이 훨씬 장점이 많다고 생각하는데요. 대학원 진학 등의 진로에도 훨씬 직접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어서 더 추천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복합적으로 이 연구실을 선택하게 되었는데요. 학부 이 학년 프로젝트 수업이 있었는데 거기서 김시호 교수님의 지도를 받았었습니다. 꿀벌 생체 모방을 토대로 브이알 기기를 활용하고 직접 게임도 제작하는 과정에서 에스티엘과 컨택해서 장비도 대여받고 또 선배들한테 조언도 많이 얻었습니다. 그때 에스티엘에 대한 소개를 듣고서 관심이 생겨서 이렇게 인턴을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의 모빌리티 산업 발전에 있어서 현실 세계의 정보를 디지털로 구현하는 가상화 과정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율주행 자동차를 설계하고 개발하는 데에도 디지털 트윈 기술과 가상화가 꼭 필요하기 때문에 이 관련된 분야를 공부하고 또 연구를 진행하고자 해서 김시호 교수님 연구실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대학원 진학도 김시호 교수님 연구실로 진학할 예정이십니까?
아, 네, 당연하죠.
와.
저 애초에 노리고 들어왔습니다. 아. <laughs> 우선 교수님께서 학생들의 관심 분야를 파악하신 후에 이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되는지 그 방향성을 제시해 주십니다. 뭐 공부할 자료를 추천해 주신다든가 아니면은 뭐 조언을 얻을 사람을 소개해 주신다든가 이렇게 연구 분야랑 산업 전반이 어떻게 굴러가는지 이런 거 설명도 되게 많이 해주십니다.
그 외에도 궁금한 게 있으면은 뭐 모든 대학원생 선배들과 동료들한테도 편하게 질문하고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연구실이 학부생에게도 자유롭고 수평적인 분위기입니다. 또 학술대회나 워크샵 같은 대외 활동에도 꼭 함께 참여할 수 있도록 기회를 제공하고 학회에 논문을 제출해보는 경험도 쌓을 수 있습니다.
와, 그럼 지금 논문도 제출해본 경험이 있으세요?
네, 지금 전자공학회에 학예학술대회 한다 그래서 논문을 하나 제출을 해놨어요.
와, 탐나는 인재다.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졸업 직전에 연구실을 컨택하고 대학원 입학을 앞두고 있는 학, 타대 학부생들이 연구 인턴으로 오기도 합니다. 어, 홈페이지나 관련 연구를 찾아보고 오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 연구실 홈페이지나 기사를 통해서 연구실에서 뭐 어떤 행-, 활동을 하는지 정보를 얻을 수 있고요. 컨택을 하고 싶으면 김시호 교수님께 직접 메일을 보내는 방법이 제일 빠릅니다. 그리고 이후 면담을 통해서 입학이 확정이 되면 인턴 과정을 수행하고 입학 절차를 통해서 정식으로 대학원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교수님께서는 언제나 여러분을 환영해 주시기 때문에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와, 교수님께 메일 보내면 교수님이 바로바로 답변도 해주시는 거예요?
아유, 카톡 보내도 삼 초 만에 읽으세요.
와, 와, 멋있다.
<laughs> 저는 우선은 대학원 들어가서 석사 학-, 학위를 따는 거를 계획을 하고 있고요. 아직 구체적인 진로가 정해진 건 아니지만 에이아이 산업 쪽으로 계속 나아가고 싶습니다. 교수님, 제가 스승의 날에도 메시지 드렸는데 교수님 덕분에 제가 이 학교에서 자리가 생긴 것 같습니다. 진짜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